사도 바울은 일 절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가 쓴 문제에 대하여 말하면 남자가 여자를 가까이 아니함이 좋으나. 너희가 쓴 문제라는 얘기는 뭐예요? 사도 바울에게 문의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문제를 문의했으니까 사도 바울은 대답을 해야 되는데, 이게 오늘 제목은 이렇게 잡았지만 결국은 결혼에 관한 이야기예요. 결혼에 관해서. 여러분, 결혼은 어떤 기능을 합니까? 그러면 독신은 안 됩니까? 뭐 이런 이야기들인 거죠. 특히 또 우리 뭐 짝믿음이라고 하나요? 홀믿음이라고 하나요? 배우자가 믿지 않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뭐 이런 문제들인데요. 어, 한마디로 남자가 여자를 가까이 아니함이 좋으나라는 말은 사도 바울이 한 얘기가 아니라 그 당시에 있었던 슬로건 같은 거예요. 고린도 교회는 굉장히 문란한 교회라고 했잖아요. 아, 교회가 문란한 게 아니라 고린도 도시가 상업도시고 대단히 성적으로 문란한 도시였습니다. 어, 이원론이 판을 쳤었죠. 영과 육을 구분하고 영은 선한 것이고 육은 악한 것이다 이렇게 생각했죠. 이원론으로 우리 지난 시간까지 배운 거 뭐예요? 영은 선하고 육은 악한 거니까 육이야 뭐 이렇게 되든 저렇게 되든 어차피 썩어 없어질 거 어떻게 하자? 멋대로 살면 되지. 쾌락 즐기고 살면 되지. 성적으로 방, 자유방임으로 살아도 문제 없어라는 생각들이 있었던 반면에 고린도에는 또 다른 입장이 있었어요. 똑같은 이원론이에요. 근데 어떻게 하냐면 영은 선한 거야, 육은 악한 거야. 그러니까 육적인 건 하지 말아야 돼. 자, 부부관계에서의, 그러니까 말하기가 껄끄럽다는 게 이런 거예요. 부부 사이의 성관계 어떤 겁니까? 선한 겁니까? 악한 겁니까? 선한 거죠. 근데 이거 이야기하기가 좀 곤란하다는 거예요. 왠지 아세요? 특히 우리나라 사람들은 유교적인 생각이 있어서 그런지 성적인 접촉에 대해서 대단히 어, 숨기려고 하고 자꾸 가리려고 하는 경향이 커요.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이 문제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성은 좋은 거야. 성은 아름다운 거야. 성은 대단한 희락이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단 조건이 붙어요. 어떤 테두리 안에서? 결혼이라는 테두리 안에서. 동민아 동건아, 성은 아름다운 거란다. 좋은 거야. 나중에 결혼해보면 알아. 그죠? 결혼 안 해본 사람들은 몰라. 미안해. 성은요, 굉장히 아름답고 좋은 거예요. 여러분, 인간의 욕망이 있죠. 인간의 욕망 중에 첫 번째 욕망이 뭔지 아세요? 첫 번째 욕망은 생존욕이에요. 생존 욕구. 살려고 하는 욕구. 그게 가장 강하대요. 두 번째 강한 게 뭔지 아세요?
그게 성욕이래요. 그 다음에 강한 게 식욕이고 그렇대요. 그러니까 순서가 그렇답니다. 그건 뭐 학자마다 좀 얘기가 다른데 소유욕은요, 저 뒤에 있어요. 그러니까 성욕이라고 하는 건 인간의 욕구 중에 가장 앞에 있는 욕구인데 그 욕구 누가 주셨을까요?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왜? 우리에게 복으로 주신 거예요. 그런데 고린도 교인들은 예수를 믿은 지 얼마 안 됐잖아요. 예수를 믿고 거룩하게 살려고 기도하고 말씀대로 살려고 애쓰다 보니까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어이구야, 경건하게 살려면 성욕 같은 거 절제해야 되지 않나? 라고 생각했던 거예요. 사도 바울은 뭐라고 얘기해요? 이 절 보십시오. 음행을 피하기 위하여 남자마다 자기 아내를 두고 여자마다 자기 남편을 두라. 이거 언뜻 들으면 아, 겨우 부부관계라고 하는 게 음행 피하려고 하는 거야? 아니, 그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핵심은 이겁니다. 성이 주는 희락은 주님이 허락하신 신비와 아름다움에 속해. 그런데 그것은 어떤 테두리 안에서 있어야 되는 거예요? 결혼이라는 테두리 안에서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추하게 우리가 좀 꺼리는 성에 대한 개념들은 어떤 거예요? 결혼 이외의 성이에요. 단편적이고 자극적이고 쾌락적인, 그리고 그 결과가 깊은 상처와 패배감을 남기는 그런 결혼 외의 성적 행위에 대해서는 우리가 주의를 해야 된다고 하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부부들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중요하기 때문에 특히 부부들 정신 차리고 읽어주십시오. 삼 절, 사 절 시작. 남편은 그 아내에 대한 의무를 다하고 아내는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그 남편이 하며 남편도 그와 같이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그 아내가 하나니. 이게 무슨 말입니까? 성적 의무를 다하라는 거예요, 부부는. 제가 이거 설교 준비하면서도 조심스러웠던 게 뭐냐면, 제가 아는 분은 결혼해가지고 애 낳을 때 뽀뽀해보고 그 다음엔 뽀뽀를 안 해봤다고 하는 분들도 계세요. 지금 애들이 이제 출가할 나이가 됐는데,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의 각자의 입장을 제가 알 수 없기 때문에 말하기가 곤란한데, 여러분, 사도 바울은 이렇게 얘기해요. 그런 의무를 다하라는 거예요. 뭐요? 아내는 어, 난 싫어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걸 누구 자기 몸을 자기가 주장하는 게 아니라 뭐라고 얘기한다고요? 남편이 주장해야 돼. 근데 남편만 그렇게 주장하는 게 아니라 남편도 마찬가지예요. 아내가 원치 않으면 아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해야 돼. 서로가 서로를 섬기는 방향으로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부부관계에서의 성관계는 이게 뭐 욕, 욕망을 채우고 욕구를 해소하는 개념이 아니라 서로를 섬기는 행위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뭐 당연한 얘기 같죠? 그러나 당연한 얘기가 아니에요. 고대 사회에서 아내는 어떤 거였어요? 남편의 재산이었어요. 그냥 하라면 해야 됐어요. 근데 지금 사도 바울은 뭐라고 얘기해요? 둘 다 동등해. 그럼 부부관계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서로 섬기는 행위라는 거예요. 왜? 하나님께서 이 땅에 우리에게 주신 희락 가운데 굉장히 높은 수준의 희락이 이 안에 있기 때문에 서로를 섬기라라고 말하는 거예요. 물론 우리 중에 부부관계를 죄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하지만 여전히 부부관계가 거룩하지 못한 것이다라고 하는 생각이, 그래서 좀 멀리해야 된다고 하는 생각이 있을 거예요. 특히나 내가 기도해야 되는데 영적으로 좀 경건하게 살고 싶은데 자꾸 이 사람이 성관계를 요구한다? 이러면 안 돼! 라고 생각하는 건 보편적으로 크리스찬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이에요. 이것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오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시작! 서로 분방하지 말라. 다만 기도할 틈을 얻기 위하여 합의상 얼마 동안은 하되 다시 합하라. 이는 너희가 절제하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사탄이 너희를 시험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분방하지 말래요. 첫 번째는. 그죠? 분방하는 사람들은 빨리 합방하십시오. <laughs> 서로 분방하지 말라. 특별히 사도 바울이 강조하는 건 이겁니다. 기도할 틈을 얻기 위해서, 그러니까 경건의 생활을 위해서 내가 예를 들어서 뭐 기도원을 간다거나 뭐 그죠? 특별한 어떤 영적인 일을 위해서 시간을 할애할 때 그때 방해받고 싶지 않을 때가 있을 거예요. 그죠? 그런데 그것 또한 어떻게 해라? 합의하에 해라. 상대편 배우자가 허락하지 않으면 하지 말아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합의하에 분방했다 할지라도 조만간 바로 다시 합방해라 라고 이야기해요. 제가 설교 준비하는데 좀 어려웠다고 하는 이유 아시겠죠? 그죠? 이게 워낙 성적인 문제들에 대해서 다루는 건 조심스러워서 여러분 이렇게 얘기하면 어떤 분은 받아들이고 어떤 분들은 뭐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해 이렇게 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게 사도 바울이 하는 이야기예요. 조심할 거 있어요. 이거는 율법적인 얘기가 아니라 우리가 어, 경건의 삶 산다, 거룩의 삶 산다 좋은데 여러분, 여러분의 욕구, 욕망을 여러분 제어하기가 쉬워요, 어려워요? 쉽지가 않아요. 근데 괜히 그거 내세우고 살다가 더 큰 시험에 빠질 수도 있다라고 사도 바울은 이야기하는 거예요. 부부관계 안에서의 사랑과 기쁨, 아름다움과 헌신, 이것은 불경건도 아니고 죄나 수치로 여겨서도 안 됩니다. 잠언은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네가 젊어서 취한 아내를 즐거워하라. 그 품을 항상 족하게 여기며 그 사랑을 항상 연모하라. 항상 연모하래요.
여기 부부관계가 소원하신 분들이 있으면 회개하십시오. 항상 서로가 연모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분위기는 뭐지? <laughs> 다시 항상 연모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부부끼리 있으면 손 한번 잡으세요. 빨리 지금. 지금 당장 잡으세요. <laughs> 주먹으로 하이파이브 하지 말고. <laughs> 칠 절, 팔 절도 함께 읽읍시다. 시작. 나는 모든 사람이 나와 같기를 원하노라. 그러나 각각 하나님께 받은 자기 은사가 있으니 이 사람은 이러하고 저 사람은 저러하니라. 내가 결혼하지 아니한 자들과 과부들에게 이르노니 나와 같이 그냥 지내는 것이 좋으니라. 아멘. 결혼에 대해서 이야기한 다음에 이제 결혼에 대해서 이야기하려면 독신에 대해서도 이야기해야 돼요. 사도 바울은 이렇게 부부관계를 어, 아름답게 가져라 라고 말하고는 이렇게 얘기해요. 자기는 나는 독신이야. 그리고 난 너희들이 모두 나처럼 독신이길 바래. 이게 무슨 소리예요? 지금까지 실컷 <laughs> 야, 부부간에 좀 아름다운 성관계를 가져라 이래놓고는 나는 독신인데 난 너희들이 독신이었으면 좋겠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왜 이렇게 얘기하느냐? 그 칠 절 안에 내용이 있습니다. 각각 하나님께 받은 자기 은사가 있으니 이 사람은 이러하고 저 사람은 저러하다. 무슨 말이냐? 결혼도 하나님의 부르심이고요. 독신도 하나님의 부르심이에요. 우리 사회는 지금은 좀 덜한데 결혼 안 하면 뭔가 좀 부족한 걸로, 그죠? 뭔가 모자란 걸로 인식되던 때가 있었죠. 근데 사도 바울은 뭐라고 얘기해요? 그런 거 아니야. 하나님의 결혼도 부르심이지만 독신도 부르심이야. 그것에 합당한 은사대로 살아라. 근데 팔 절에는 결혼하지 아니한 자들과 과부들에게 이르노니 나와 같이 그냥 지내는 것이 좋다. 여기서 말하는 건 미혼자는 독신으로 지내 이 얘기가 아니고 결혼하지 아니한 자는 남자를 말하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결혼하지 아니하는 결혼을 했는데 아내를 잃었거나 하는 남자. 왜냐하면 그 뒤에 과부들이 나오니까, 여자가 나오니까 앞에 이야기는 이제 호래비를 말하는 거고 뒤에는 과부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줄 잘 꺼놨다가 나중에 착각하지 마세요. 호랍이나 과부들에게 이르노니 나와 같이 그냥 지내는 것이 좋으니라. 아이, 혼자가 됐으면 굳이 재혼하려고 하지 마세요라고 이야기해요. 그 이유가 여러분 삼십이 절부터 쭉 나오는데 오늘 읽진 않았지만 삼십이 절에 보면요. 너희가 염려 없기를 원하노라. 장가가지 않은 자는 주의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 주를 기쁘시게 할까 하되. 이게 무슨 말이냐면 결혼하지 않은, 장가가지 않은 사람들은 주님의 일에 좀 더 집중할 수가 있어요. 말씀에 집중할 수 있고 경건 생활에 집중할 수 있고 교회 일이나 교회 또 여러 가지 하나님의 사업에 집중할 수 있는데 장가가고 나면 어떻게 돼요? 처도 돌봐야지, 자식도 돌봐야지. 그러니까 이게 조금 집중력이 떨어진다는 것이죠.
그게 삼십삼 절인데 장가간 자는 세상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 내, 어찌하여야 내 아내를 기쁘게 할까 하여. 여러분들 다 그렇게 남편들 그러고 있죠. 어찌하여 내 아내를 기쁘게 할까 하고 살고 있죠. 아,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아내들은 아닌 것 같고 남편들은 나 열심히 하고 있는데. 삼십사 절 마음이 갈라지며 시집가지 않은 자와 처녀는 주의 일에 염려하여 몸과 영을 다 거룩하게 하려 하되 시집간 자는 세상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야 남편을 기쁘게 할까 하느니라. 여러분 아내들 남편을 어떻게 하면 기쁘게 할까 때문에 노심초사하시죠? 안 하고 있으면 거의 비정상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경건을 위해서 정말 믿음을 위해서 그러면 여러분 그냥 혼자 사세요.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지금 착각하는 게 뭐냐면 어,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건 독신주의가 우세해, 결혼한 게 우세해 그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각자가 부르신 사명대로 살되 결혼한 사람들은 배우자를 주님 모시듯이 사랑하고 섬기며 가정을 천국으로, 작은 천국으로 만들어가라 라는 얘기고요. 이게 사명이라는 겁니다. 독신인 사람들에게도 똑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결혼하지 못한 이들은, 그러니까 결혼한 사람들이 갖지 못한 시간과 에너지를 주님 나라와 교회를 위해서 마음껏 사용하십시오. 이것이 영광스러운 특권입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한 사람 안 한 사람이 서로 비교하고 그렇게 교만해하거나 불평하거나 하지 말라는 겁니다. 나를 부르신 그 자리에서 감사하며 거룩한 꽃을 피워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혼자 됐는데 너무 외로워서 자꾸 눈이 딴 데로 가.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예, 되도록이면 그냥 독신으로 사세요. 그냥 재혼하지 말고. 근데 구절 이렇게 얘기합니다. 만일 절제할 수 없거든 결혼하라. 정욕이 불같이 타는 것보다 결혼하는 것이 나으니라. 여기까지 얘기하면 그 결혼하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싶죠. 그러니까 우리는 자꾸 여기에 매몰돼요. 핵심은 뭐예요? 결혼하라가 아니라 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라 당신의 삶의 태도가 하나님 앞에 어떠한가예요. 삶의 태도가 어떠한가에 따라서 결혼하면 결혼해서 행복하고요. 또 혼자 살면 혼자 살아서 행복해요. 여러분, 우리는 참 이상한 시대를 살고 있어요. 기독교 역사상 우리는 이상한 기독교 역사를 살고 있는 거예요. 뭔지 아세요? 죽으면 천당 가는 게 기독교의 목적이 아니에요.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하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임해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때 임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독신으로 사는 사람들, 여러분 천국을 살고 있는 거예요. 어땠을 때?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을 때. 결혼한 분들 너무 천국을 살고 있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 나라가 내게 임했으니까. 세상 사람들이 여러분을 보고, 여러분의 가정을 보고, 아니면 여러분의 독신을 보고 와, 너무 멋들어지게 산다 라고 평가할 수 있을 만큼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천국은 마땅히 당연히 주님께서 허락하신 거예요. 근데 그 천국 때문에 이 현실을 포기하시겠습니까? 기독교는 그런 게 아니에요. 기독교는 뭐예요? 이미 이 땅에서 천국을 살아가는 거예요. 독신이면 독신으로, 배우자가 있으면 배우자가 있는 대로, 가정이 있으면 있는 대로 그 천국을 살아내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그렇게 결단했다고 해서 독신이면 독신, 결혼이면 결혼, 결단했다고 해서 그 부르심의 자리가 항상 꽃길만 걷는 것은 아닙니다. 특히 결혼이라는 관계가 그렇습니다. 때로는 가시밭길처럼 우리를 아프게 하고 찢어놓기도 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혼이란 주제도 이야기합니다. 결혼 얘기했으니까 이혼 얘기도 하게 되는 거죠. 십 절 십일 절 함께 읽읍시다. 시작. 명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주시라. 여자는 남편에게서 갈라서지 말고 만일 갈라섰으면 그대로 지내든지 다시 그 남편과 합하든지 하라. 남편도 아내를 버리지 말라. 여기까지요. 바울은 이혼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단호하게 얘기합니다. 지금부터 얘기하는 건 자기 의견이 아니다. 이건 뭐다? 주님의 명령이다라고 못 박아요. 이혼해라 하지 말라? 하지 말라. 이건 명령이에요. 그러니까 설교자가 설교하기 곤란한 게 바로 이거예요. 요즘에 이혼율이 얼마나 높은데 이런 거 설교 강단에서 이야기하면 뭐 그 교회 안 나오면 그만이지 뭘. 아, 나 이혼해야 돼. 그러면 그 교회 일단 안 나가야 돼. 그래서 이게 곤란한 거예요. 근데 성경 말씀대로 이야기할게요. 성경은 엄격하게 얘기해요. 이혼하지 말라. 이건 사도 바울의 의견이 아니라 주님의 명령이다. 하나님은 왜 이렇게 이혼을 싫어하실까요? 그 이유는 이혼의 원인이 가장 깊은 뿌리 속에 인간의 원죄. 원죄가 뭐예요? 아담과 하와가 지었던 원죄가 뭐예요? 자기가 하나님처럼 되는 거예요. 이걸 뭐라고 하냐면 자기 중심성, 이기심, 그것이 뱀처럼 또아리를 틀고 앉아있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이혼술에 적힌 수많은 이유들이 있죠. 성격 차이, 경제 문제, 뭐 시대 갈등 같은 거. 근데 이건 진짜 이혼 사유가 아니에요. 그 모든 이유의 밑바닥에는 단 한 가지 이유가 있어요. 뭐요? 내 뜻대로 되지 않는 거예요. 이기심이에요. 내 행복이 더 중요해. 내 감정이 상했어. 내 기준에 이걸로는 부족해.
이혼의 명분 뒤에는 이렇게 시퍼렇게 살아있는 나라고 하는 우상이 있는 거예요. 결혼은 본래 나를 죽여서 우리라는 한 몸을 이루는 하나님의 거룩한 언약입니다. 할렐루야. 나를 죽여서 우리를 이루는 거예요. 그게 언약이에요. 그러나 이혼은 그 언약을 폭력적으로 찢고 다시 이기적인 나로 돌아서려는 죄의 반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것을 마태복음에 보면 마음의 완악함 때문이다 라고 정확하게 진단하십니다. 우리는 십자가의 사랑으로 새 생명을 얻은 존재가 아닙니까? 더 이상 이기심의 노예로 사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배우자의 허물이 보이고 관계의 위기가 찾아왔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것을, 그 관계를 끝내라는 사인이 아니에요. 그건 내 안에 이기심과 싸워 십자가의 사랑을 실천하라는 하나님의 거룩한 부르심입니다. 배우자가 미워져요. 언제 미워져요? 내 맘대로 안 되니까 미워지는 거거든요. 뭐 결혼 조건이라는 게 있잖아요. 자기가 생각했던 조건. 그 조건이 안 찬다는 게 뭐예요? 내 성에 안 차는 거예요. 여러분, 어, 부부생활 해보신 분들 한 번쯤 이혼 생각 안 해보신 분들 없을 거예요. 근데 그게 이혼을 생각한 게 뭐예요? 방금 얘기했던 여러 가지 조건들 때문이에요? 아니요. 이기심이에요. 내 맘에 안 드는 거예요. 내 맘에. 근데 그걸 내려놓으면 어떻게 된다? 이 문제가 달리 보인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십자가의 사랑이 우리를 지배하면 이혼은 선택지가 될 수 없습니다. 그것은 영적인 전쟁의 패배요, 이기심 앞에 무릎 꿇는 굴욕일 뿐입니다. 공감을 안 하시는 거죠? <laughs> 여러분, 이혼은 이기심의 극치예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핵심은 이겁니다. 결혼이라고 하는 건 상대를 위한 희생이요 헌신이다. 사도 바울은 이 결혼을 에베소서에서 보면요, 그리스도와 교회의 연합으로 표현해요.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하셨어요? 상대를 위해서 희생하신 거죠. 헌신하신 거죠. 제가 자주 얘기하죠. 좋아하는 것과 사랑하는 것은 다르다. 여러분, 어, 소고기 사랑해요 그런 소리 하지 말라고 했어요. 그건 불가능해요. 왜 그래요? 소고기는 좋아하는 거예요. 돼지고기는 좋아하는 거예요. 왜요? 좋아한다는 건 뭐예요? 나의 취향, 나의 욕망을 위해서, 욕구를 위해서 상대가 희생되는 건 뭐라고 한다? 좋아하는 거예요.
그러면 성경이 말하는 사랑함은 뭐예요? 상대를 위해서 내가 희생되는 거. 그럼 소고기를 사랑해요라는 말은 무슨 말이에요? 소고기를 위해서 여러분이 뭐 희생할 일이 있어요? 없잖아요. 여러분, 우리는 지금 사랑과 희생을 혼돈하고 있어요. 예수님은 여러분을 좋아했습니까? 사랑했습니까? 사랑하셨어요. 여러분 결혼 좋아해서 결혼하신 거예요? 사랑해서 결혼하신 거예요? 대답 안 해도 돼요. 근데 분명한 건 지금부터라도 사랑할 각오를 하십시오. 아멘 하십시오. 사랑하셔야 돼요. 좋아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부부관계도 좋아하려고 하니까 어떻게 해요? 내 만족이 안 되는 거야, 이 인간이. 사랑하는 건 어떻게 해요? 부족한 걸 내가 채워주는 거죠. 섬기는 거죠. 그럼 처음 말했던 부부간의 성관계도 뭐다? 그런 관점에서 생각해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십이 절부터 십육 절까지 너무 긴데 어, 읽지 않겠습니다. 설명만 좀 드릴게요. 이 말씀은 특별히 믿지 않는 배우자와 사는 성도들에 향해서 하시는 말씀이에요. 근데 여기서 보면요, 그냥 이혼하라고 그래요. 아니, 아까는 또 이혼하지 말라더니 뭘 또 이혼하라고 그래. 믿지 않는 자가 이혼을 요구하거든 어떻게 해라? 해줘라. 여러분, 혹시 부부간에 정치적 견해가 달라 보신 적 있나요? 그것만 하더라도요, 서로 밥 같이 안 먹어요. 아니, 정치적인 견해만 달라도 부모 자식 간에도요, 정치적 견해가 다르면 어떻게 해요? 야, 앞으로 아버님 집에 가지 말자. 아유, 힘들어 죽겠다. 이렇게 돼요. 근데 그거보다 더 강한 차이가 뭐예요? 신앙이에요. 신앙이 다른 자가 계속 괴롭혀. 그러면서 이혼을 요구해. 그럴 때는 어떻게 해라? 이혼해라. 그 얘기예요. 그런데 사도 바울은 이렇게 얘기해요. 십오 절. 혹 믿지 아니하는 자가 갈리거든 갈리게 하라. 형제나 자매나 이런 일에 구애될 것이 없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은 화평 중에 너희를 부르셨느니라. 이렇게 얘기하면서 이렇게 또 다시 얘기하세요. 십육 절. 아내 된 자여 내가 남편을 구원할지 어찌 알 수 있으며 남편 된 자여 내가 내 아내를 구원할지는 어찌 알 수 있으리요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이혼을 요구하면 이혼해라. 그러나 믿지 않는 자라 할지라도 그가 이혼을 요구하지 않으면 그 결혼 생활을 계속해라. 왜냐하면 그 당시에 이제 초대교회니까 교회가 형성된 지 얼마 됐잖아요. 신앙을 잘 모르는데 나 신앙생활 정말 열심히 하고, 하고 싶은데 믿지도 않는 인간이 자꾸 뭘 어, 요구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나 기도하고 싶은데 그럼 방해를 받잖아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어, 우리 옛날에 어른들은 그랬죠. 그냥 집을 나왔죠. 집을 나와서 그냥 교회 살았죠. 사도 바울 입장은 뭐예요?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어떻게 해라? 그 안에서 복음의 빛을 발하고 살아라. 왜? 그게 이제 십이 절부터 쭉 나오는 얘기거든요.
십삼 절 어떤 여자에게 믿지 아니하는 남편이 있어서 아내와 함께 살, 살기를 좋아하거든 그 남편을 버리지 말라. 이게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십사 절 믿지 아니하는 남편이 아내로 말미암아 거룩하게 되고 믿지 아니하는 아내가 남편으로 말미암아 거룩하게 되나니. 할렐루야. 이게 핵심이에요. 나의 헌신이, 나의 인내가 믿지 않는 자를 거룩하게 할 수 있다. 그 자녀를 구원의 길로 이끌 수 있다. 결국 사도 바울의 이야기는요, 심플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희생하시고 헌신한 것처럼 부부관계에서도 그렇게 살아라. 할렐루야. 만약에 당신이 결혼하지 않았다면 그 예수님의 헌신과 희생처럼 당신의 삶을 주님 앞에 드리라. 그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의견이 오락가락하는 게 아니라 딱 주관이 있는 거예요. 관점이 딱 통일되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관점은 어떻습니까? 이기적인 마음으로 이 말씀을 보면 아이고 이 오락가락해라고 보이거든요. 그러나 헌신하는 것, 섬기는 것, 희생하는 것을 기준으로 이 말씀을 보면요, 똑같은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주께서 우리에게 하신 것처럼 너희도 배우자에게 하라. 너희도 교회에 그렇게 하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오늘 바울의 가르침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결혼이든 독신이든 당신이 지금 서 있는 그 자리가 바로 당신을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의 자리이다. 아멘. 그리고 그 자리에서 우리는 피워내야 할 사명의 꽃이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결혼이라는 울타리 안에서 행복과 감사를 누리고 있다면 그 행복을 가지고 배우자를 더 뜨겁게 사랑하고 섬기십시오. 가정을 작은 천국으로 만드십시오. 그렇게 거룩한 꽃을 피우십시오. 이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아멘. 쓰라린 관계의 어려움으로 눈물 짓고 있다면 포기하지 마십시오. 당신의 힘으로는 할 수 없지만 십자가의 능력으로는 당신을, 우리의 이기심을 깨뜨릴 수 있습니다. 용서와 희생을 통해 깨어진 관계를 회복시키고 원수 같은, 원수 같았던 가정을 화목하게 만드는 평화의 꽃을 피우십시오. 이것도 우리의 사명입니다. 할렐루야. 독신자들에게 권합니다. 홀로 서는 외로움과 싸우고 계십니까? 우리 독신자들 좀 많은데 <laughs> 여러분 어떠세요? 그 시간을 원망과 자기 연민으로 보내지 마십시오. 오히려 그 시간을 주님과 깊이 독대하고 세상의 얽매임이 없이 하나님 나라와 교회를 위해 마음껏 헌신하는 기회로 삼으십시오. 누구보다 아름답고 향기로운 헌신의 꽃을 피우십시오. 그것이 당신을 부르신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아멘.
근데 독신이면 어떻게 생각해요? 아싸, 자유다. <laughs> 그게 독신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중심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헌신, 희생, 섬김입니다. 혹시 믿지 않는 가족 때문에 오랜 시간 기도하며 지쳐있다면 그분도 기억하십시오. 어둠 속에서 작은 불빛 하나가 세상을 밝힙니다. 여러분은 바로 그 가정을 향한 하나님의 유일한 희망입니다. 여러분, 믿지 않는 가정에 혹시 계시다면 여러분이 희망입니다. 여러분의 인내를 통해서 언젠가 가족에게 구원의 아침이 올 줄 믿고 끝까지 소망의 꽃을 피우십시오. 말씀 맺겠습니다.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어떤 상황에 처해 있든지 그 자리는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최적의 자리이고 우리를 빚어가시는 최상의 훈련장입니다. 그 부르심의 자리에서 세상의 기준이 아닌 하나님의 기준으로, 나의 만족이 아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은 마침내 그리스도의 향기를 온 세상에 내품는 아름다운 꽃밭으로 변화될 것입니다. 이번 한 주 여러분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바로 그 거룩한 꽃, 평화의 꽃, 그렇게 활짝 피워내는 복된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합시다.